자, 원 많이 나오고 있는 거 느껴지지? 그리고 접선 내용도 보이고 접선 보이는 거 인정. 그 다음에 원 나오면 제일 중요한 중심 반지름 찾는 거. 자, 눈으로 일단 확인하셨죠? 들어갑시다. 얘들아, 지금 여기 있는 원, 큰 원부터 보십시오. 큰 원의 중심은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습니다. 그치? 그리고 얘들아, 이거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야?
2등분.
이등변 맞지? 자, 이때 요 길이가 문제에서 얼마라고 줬어요?
8
8이라고 준 거 맞지? 근데 이 길이가 저 원의 중심에 의해서 절반이 나눠지었어요. 이거 얼마야?
4
4 되겠네 뭐. 자, 근데 각도를 줬는데 여기가 몇 도래요?
120도.
120도래. 야, 이등변 나오면 뭐 하자고 제발? 이등변 삼각형 나오면 무조건 뭐해?
잘라서
잘라야지. 잘랐어요. 자, 그럼 너희가 알고 있는 요 각도 몇 도? 60도짜리 직각삼각형 나왔지? 자, 그럼 여러분들 요 주황색, 파랑색 길이 구할 수 있다 없다? 있다. 자, 주황색 길이부터 얘랑 얘랑 몇 대 몇이야 비율이?
1대
1대 루트 3이니까 요 주황색 길이는 루트 3분의 얼마? 4. 자, 요 주황색이랑 파랑색 길이 몇 대 몇이야?
1대2.
1대 2지? 그래서 요 파랑색 길이는 얼마? 루트 3분의 8 쓰시면 돼요.
8
됐지? 자, 이거 왜 구한 거야? 구할 수 있으니까 구한 거야. 인정하지? 그럼 얘들아, 요 삼각형 면적 우리 또 구할 수 있지? 왜? 밑변도 있고 높이도 있고 아니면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 끼인각 120도가 있으니까 어찌어찌 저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어. 왜 삼각형 넓이가 필요하니? 여러분들 첫 번째 도형은 얘 양 끝에 있는 요런 도형이죠? 그치? 얘 도형을 넓이를 구하려면 무한문 안 뜨지. 자, 요거 뭡니까?
반원.
반원이죠? 이 반원의 면적을 드러내면 되잖아. 자, 이 원에서 제일 중요한 중심원 표시가 되어 있는데 반지름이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. 자, 반지름 어디다?
삼각
접선이지? 접점이지? 이거 안 그으면 안 돼요. 됐지? 수선의 발 요거 편하게 그냥 H1 잡을게. 이쪽에서도 수선의 발 H2 잡을게. 자, 그럼 이게 결국엔 반지름이야. 요 반지름을 찾으면 저 보라색 반원의 면적 구해서 빼버릴 수 있다는 거지. 자, 이때도 잘 보시면은 요 삼각형 보여야 돼. 요 삼각형. 여기 몇 도?
여기 몇 도? 됐지? 이미 다 나왔던 거잖아. 여기가 120도짜리 2등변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30도일 수밖에 없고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가 60도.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? 요 R과 요 4 길이의 비 몇 대 몇이야?
1대2.
1대 2야. R 나왔네. 얼마야? 그냥 2인 거야. 2. 바로 R은 나왔어요. 그래서 요 반지름 R은 2인 거 요렇게 해서 다 표현했고요. 자, 이제 1번 우리는 S1 구하러 갑니다. 자, 해서 S1은요. 요래 요래 여기서 요래 그래서 요 삼각형에서 저 반원에 해당되는 요 면적을 드러내면 되더라. 자, 그림은 요 정도만 표시할게요. 자, 여기가 8, 요 높이가 루트 3분의 4, 요 반지름이 2. 자, 이거 계산할 수 있지? S1은 너희가 계산 마무리 하시고 2번 공비 찾으러 가자. 공비도 다 나왔습니다. 다 나온 거예요. 왜? 사실 첫 번째 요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에 해당되는 요 길이 8이잖아. 됐지? 자, 여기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니? 요 원의 중심 지금 여기 있거든. 제가 필요한 것만 좀 그려놨어요. 자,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지고 다시 요 안에서 이등변 삼각형 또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만들어지고 있지? 그럼 여러분들 파랑색이네. 노란색 8에서요. 요 보라색 요 길이가 요게 닮은 비인 거야. 그치? 자, 요 보라색 요 길이 얼마입니까? 4지 4. 지름이잖아. 그치? 그래서 닮은 비는 8대 4입니다. 8대 4. 정돈 이쁘게 하시면 1대 얼마? 2분의 1이 되겠고, 여기서 이제 넓이의 비 찾아오셔야 되지. 그럼 넓이의 비는 1대 얼마? 4분의 1. 자, 그림이 거듭될수록 그림의 사이즈가 줄어드는 것 뿐이지 개수가 늘어나진 않고 있죠. 그래서 이 4분의 1의 넓이 비가 곧 공비가 되는 거야. 자, 1마 4분의 1분의 요 S1 계산해서 분자 올려주시면 돼요. 자, 이 정도입니다.